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상주시의회 강병구 의원님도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13년에는 전국의 상주를 알리고 상주의 관광산업의 보탬이 되고자 전국 비박 페스티벌이라는 행사를 치루었습니다. 전국에 유례없던 독보적인 비박 행사를 만들었던 목적은 단순히 지역에서 매년 비박 행사만을 치르기 위함은 아니었습니다. 저희 브로셔에도 소개했던 내용이지만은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세계 명품 트레킹 코스를 우리나라에도 만들겠다는 동서트레일이라는 산림청 사업에 우리 상주가 중심이 되길 희망하고 그와 관련한 지역 내 관련 코스에 비박시설과 또 이와 연계된 상주 관내를 아우르는 훌륭한 트레킹 코스도 함께 조성되어 전국 트레킹의 성지를 상주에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이 저희가 비박축제를 만들고 시행하는 최종 종착지이자 목표인 것입니다. 또한 이 외에도 지역 발전을 위해 저희 상익회는 여러 다른 계획과 사업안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훌륭한 정책과 그에 따른 실행력 또한 저희보다 더 많이 실천으로 옮기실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부디 저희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실리 있고 여러 의미 있는 행사와 사업에 힘을 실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상익회원 여러분, 앞으로도 조직이 발전함에 함께 동참하고 힘을 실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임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념패 상익회 회장 신후감. 귀하께서는 상주 금요회 회원으로 활동하시면서 시민화합과 향토 발전에 앞장서 오셨으며 특히 회원 상호 간의 우의 증진과 친선 도모에 크게 기여하셔 회원 일동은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상주 금요회장 상주시장 강영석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우리 오상철 부시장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해왔을 뿐만 아니라 특히 소방안전문화 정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상주소방서장 김진욱 축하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우리 서장님과 우리 신후감 이임 회장님께 또 감사의 마음을 담은 유공 배지를 또 친히 제작을 하셔서 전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순간. 네, 두 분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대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